우리는 말을 물가로 인도할 수는 있어도 말에게 직접 물을 먹일 수는 없다. 우리는 말을 물가로 인도할 수는 있으나 말에게 직접 물을 먹일 수는 없다. 우리 교육에서 많이 하는 말이죠. 쉽게 말하면 교육을 안내할 때 어느 아이디어만 제공해야지 손에 쥐을 때까지 너무 자세히 가르쳐주지 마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말을 물가로 인도할 수는 있어도 말에게 직접 물을 먹일 수는 없다. 공자님 말씀도 한 모퉁이를 보여줘가지고 그 세 모퉁이를 깨닫지 않는 사람한테는 그 방면을 교육하지 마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전공이냐 비전공이냐, 특기가 있냐 없냐, 그럴 때 한 모퉁이를 보여줘가지고 세 모퉁이를 알지 못하게 되면, 아, 이 아이는 이 방면에 전공이 아니다, 소질이 없다. 그리고 방향을 바꿔야 되겠죠. 교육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런 말이 있죠. 고기를 잡는 방법은 알려주지만 고기를 잡아줄 필요는 없는 거죠. 고기를 잡을 때 낚시가 필요하다는 말을 해주지만 낚시까지 만들어줄 필요는 없는 거죠. 또 고기를 잡을 때 그물이 필요하지만 그물까지 만들어주지 마라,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는 말을 물가로 인도할 수는 있어도 말에게 물을 직접 먹일 수는 없다를 영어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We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we cannot make it drink. Drink가 마시죠. 마시다는 게 물이죠. 우리는 말을 물가로 인도할 수는 있어도 말에게 물을 직접 먹게 할 수는 없다. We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we cannot make it drink. 지금까지 사색명상 305번째 시간이었습니다.